저희 모쇼 양성과정의 커리큘럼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먼저 여러분들이 오시면요, 라이브 커머스 시장이 굉장히 넓어졌고 이렇게 커졌는데 여러분들이 어떻게 하면은 라이브 커머스 이 시장에 대비를 하실 수가 있는지 그거를 저희가 말씀을 안내를 드립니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자기소개와 그리고 저희 수업 방향에 대해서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일반 네이버 쇼핑 라이브 방송 아니면은 뭐 쿠팡, 그립 여러 가지 이런 플랫폼들이 있는데 그런 곳에서도 여러분들이 대비를 하실 수가 있지만 우선적으로 가장 많은 구매자들이 보고 판매자들이 보고 있는 저희 네이버 쇼핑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이 대비를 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안내를 해드리거든요. 그리고 저희만의 자체 스토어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 여러분들이 방송을 하실 수 있다라는 거 안내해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저희는 바로 실습 위주의 그런 수업인데요. 어플을 설치하고 또 사용법을 익히고 그 다음에 예약을 거는 것까지 저희 여러분들께 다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뭐 저는 기계치예요, 저는 기계치인데 어떻게 저 혼자 방송을 하죠? 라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었는데요. 전혀 그런 거는 걱정을 안 하셔도 되는 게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의 핸드폰 그리고 여러분들이 판매를 할 제품만 있으면 되세요. 그렇게 두 가지만 있으면 여러분들 모든 분들이 판매를 하시는 셀러가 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그런 앱을 설치하고 여러분들이 어떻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지 그런 거는 저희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자, 근데요, 여러분들이 저희 이 모바일 쇼호스트 양성 과정을 안 듣고 바로 이렇게 물건을 판매하시는 분들은 조금 실수를 많이 하세요. 어떤 실수를 하냐? 저희가 하나하나 사진으로 그 실수의 예를 보여드리고 싶지만 지금 그렇게는 못 해드리고요. 말씀을 드리자면요, 지금 네이버 쇼핑 라이브 방송에 이렇게 나오잖아요. 근데 물건, 예를 들어서요, 물건 제품이 이렇게 아래 하단에서만 이렇게 소개가 되고 있고 그러면요, 주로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거는 여기란 말이에요. 사람 얼굴 여기 위쪽이란 말이에요. 왜냐하면 여기가 댓글이 지금 올라오기 때문에 댓글이 있는 곳에서는 이 제품이 잘 안 보여요. 그런데 간혹 간혹 가다가 이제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뭐냐면 물건이 너무 아래에 있어요. 그래서 물건이 제대로 잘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혼자 얘기만 하고 물건은 제대로 보이지가 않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카메라 앵글 각도라든지 시선 처리라든지 뭔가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잘 활용할 수 있도록 저희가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주로 이렇게 만약에 방송을 하신다라고 한다면 이 정도 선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카메라 앵글 각도에 나오게끔 하고요. 그 다음에 내가 판매를 하고자 하는 제품이 이 정도 선에서는 보여야 된다라고 좀 알려드리고 있어요. 그렇게 좀 안내를 해드리고 있어요. 많은 분들이 이 양성 과정을 굳이 이제 수료를 안 하셔도 잘 하시는 분들이 있기는 하지만요, 조금 실수를 하시는 분들이 그런 점이 실수를 많이들 하세요. 아니면 여기 위에 부분이 너무나 많이 남은 상태로 요런 상태에서 방송을 하시는 거예요. 마찬가지인 거예요. 제품이 여기에 보여야 되는데 여기에 가려져 있다 보니까 물건이 전혀 어필이 안 되고 있는 거죠. 자, 그렇게 해서 되게 세세하게 여러분들한테 좀 가르쳐 드리는 편이에요. 저희 모쇼 컴퍼니에서. 만약에 저희 모쇼 컴퍼니에 오셔서 양성 과정을 좀 배우신다면요, 생각지 못했던 어떤 그런 것들을 많이 얻어 가실 수 있을 거예요. 그런 팁들을 많이 얻어 가실 수 있을 거예요.